라인업을 구성을 해서 환자의 니즈에 맞춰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, 따라올 만한 품질은 없는 것 같아요. 밖에 없습니다. 전 세계에서. 안녕하세요. 세종 잇츠미의원 대표원장 배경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N-Finders사의 실의 여러 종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
원장님, 실리프팅을 지금 여러 종류 사용 중인 걸로 아는데 주로 어떤 실 종류를 사용 중에 있나요?
저는 실을 굉장히 다양한 종류를 부위에 맞춰서 그리고 니즈에 맞춰서 사용을 하는 걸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N-Finders의 대표적인 실이 N-Cog, N-Fix, N-Scaffold, 그리고 DermaSpring Eye, 이렇게 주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고요. N-Cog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, N-Cog는 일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시가 달린 cog 형태의 리프팅용 실입니다. 굉장히 긴 장실도 있고 조금 짧은 실도 있는데, 이마나 뭐 팔자, 입꼬리 이런 데는 조금 짧은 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런 심부볼이나 이중턱, 그리고 관자 뭐 이런 긴 부위애들은 좀 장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얘네들의 목적은 우리가 처져 있는 살을 이렇게 집어 올려서 요 뒤에 있는 고정이 잘 되는 부위로 해서 당겨서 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N-Fix 같은 경우에는 그 올린 살을 조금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는 형태인데, 실의 cog라고 하는 가시 돌기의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N-Cog 같은 경우에는 절반으로 딱 잘라서 앞쪽과 뒤쪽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물게 되어 있고요. N-Fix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펀칭이라는 기술을 사용을 해서 음각으로 이렇게 파냈다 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까요? 그런 실인데, 얘네들은 이 올린 거를 넣으면 그 자리에서 그거를 딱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이제 N-Scaffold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얇은 실을 열두 가닥을 꼬아서 만든 제품인데, 어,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실 품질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얇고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매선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실까 모르겠는데, 이런 얇은 모노실 계통의 실들을 새끼줄처럼 꼬아서 한 번 넣을 때 열두 줄의 모노실을 넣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서, 보통 얘네들은 저는 주로 목주름이라든지 이마에 이런 선주름, 미간 얇은 주름, 그리고 눈 밑에 꺼짐 같은 것들을 개선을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또한 N-Scaffold 같은 경우에는 scaffold 형태의 다른 회사 제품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을 써봤지만 N-Finders 거를 따라올 만한 품질은 없는 것 같아요. 자신 있게 요거는 다른 원장님들께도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DermaSpring Eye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모노실인데 N-Scaffold에 들어가는 한 줄 한 줄의 모노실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형태고요. 대신에 얘의 가장 큰 장점은 cannula 형태입니다. 니들 형태랑은 다르게 cannula 형태는 멍이 좀 잘 들지 않고 조직 손상의 우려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보통은 눈 밑에, 눈가 쪽에, 그리고 원하시면은 어떤 부위라도 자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cannula 타입의 모노실은 N-Finders의 DermaSpring Eye밖에 없습니다. 전 세계에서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추천을 할 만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라인업을 구성을 해서 환자의 니즈에 맞춰서 사용을 하는 편이고, 이렇게 무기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자신 있게 시술을 하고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실리프팅의 효과 유지 기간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나요?
보통 이제 우리가 실 하면은 PDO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뭐 여러 가지 피엘엘에이라든지 피씨엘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, 뭐 서로 실 그 구성 성분의 장단점은 있기는 해요. 그래도 피디오가 가장 오래됐고 안전한 제품이니까 저는 주로 PDO 성분들을 선호를 하는 편이고요. 어, 유지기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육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정도면은 PDO 성분들이 녹아요. 그래서 그 사이에 그 성분들이 녹으면 효과가 아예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성분들이 녹으면서 그 주변부에 미세한 염증성 반응들을 일으킵니다. 당연히 몸에 문제가 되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일어날 정도는 아니고 그것들의 역할은 콜라겐 합성이에요. 그래서 그 주변부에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 합성이 되니까 그 유지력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가기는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실리프팅의 주기는 정말 나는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걸 못 참겠어 라고 하면 한 육 개월, 그리고 나는 그 정도는 괜찮아, 자연스러운 거니까 하면은 한 일 년 반 정도까지도 봅니다. 그래서 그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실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그만큼 유지 기간도 길까요, 원장님?
어, 실 자체가 녹는 건 보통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지만 실을 많이 넣는 것의 장점은 많이 당길 수 있고 그만큼 안쪽에서 콜라겐 합성이 많아져 섬유화가 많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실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콜라겐 합성이 많아지니까 그거에 따른 장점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유지기간이 길어진다 라고 딱 뭐 정해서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실이 많이 들어가는 것의 장점은 확실히 있습니다.
부위별로 맞춤별로 선택할 수 있는 실들이 많아서 환자분들 니즈에 맞게끔 원장님들이 또 진료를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실리프팅 받으러 가야겠어요.
<laughs> 사실 저희 세종에 다른 뭐 이렇게 통해서 알아보니까 실리프팅을 많이 잘 안 하세요. 여기 주민분들의 특성인지 아니면 여기서 하시는 분들이 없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세종에서 실리프팅 하면은 잇츠미 의원으로 딱 바로 인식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, 실리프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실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리프팅에 관해서라면은 언제든지 저희 잇츠미 의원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 추천 받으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멀리 서울까지 가실 필요 없어요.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잇츠미 의원 대표원장 배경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